음,
자, 보자. <clears throat> 자, don't let distractions interrupt. 자, let은 무슨 동사?
사역동.
사역동사지. 그러니까 목적어로서 distraction 산만한 것 들어오고 interrupt라는 동사 원형 왔지. Don't let 뭐뭐 하지 말아라. 부정명령문이야. Don't let distraction interrupt your attentive listening. 자, 너의 주의 깊은 듣기를 방해하도록 만들지 말아라. 근데 누구, 누구를 듣는 거야? To the speaker. 말하는 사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말에 주의 깊게 네가 듣고 있을 때 다른 것들이 그걸 방해하게 만들지 말아라지. 첫 번째 문장에 첫 번째 문장에 뭐가 왔냐? 명령문이지.
네.
첫 번째 문장의 명령문. 자, 영어에서는 주제를 나타내는 표현, 주제를 나타내는 것도 여러 표현들 있지. 첫 번째 문장의 명령문이면 빼박 뭐야?
주제문.
주제문이야. 이해됐어? 첫 번째 문장의 명령, 이게 좀 옛날 거긴 한데 지금 일 학년 거에서 이제 들어가 있는데, 자, 첫 번째 문장이 명령문이면 이건 무조건 주제문이야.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문제에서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있을 때 무언가가 너희를 방해하도록 만들지 말아라라는 뜻이야. 이해됐지? Don't let distractions interrupt your attentive listening to the speaker. 자, you want to send a message. 자, 그러면서 이제 어떤 것들인지 밑에서 내용이 나오겠지? You want to send a message. 자, 메시지를 보내기를 원할 수도 있, 원할 것이다. That. 자, 메시지 대시에 what the speaker is saying is important to you. 무슨 메시지? The speaker 말하는 사람이 is 말하는, 그러니까 saying 말하는 것이지. 그러니까 what 이게 뭐로 썼어? what절이 that절의 주어로 쓰였지. 그 다음에 동사가 is지. Is important to you. 그러니까 말하는 사람이 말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중요하다라는 그 메시지를 보내기를 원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서 음, 난 잘 듣고 있어. 네 거, 네 이야기 굉장히 중요해 라는 메시지를 보내고 싶어 한다라는 거야. 자, that message. 자, 위에 있는 the message가 밑에서 이제 that message라고 나와 있지. 그 메시지가 그러니까 뭐야? 내가 네 말 잘 듣고 있어 라는 그 메시지야. 그 메시지가 will ring hollow. 공허하게 들릴 수도 있다라는 거지. If you answer your cell phone. 만약 당신이 너의 핸드폰에 대답하고 and put the speaker on hold. 그 말하는 화자를 잠깐 put on hold는 기다리게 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니? 무슨 말인지? 그럼 결론 나왔잖아. 다른 사람 이야기할 때 뭐 하지 말아라.
전화가
어, 핸드폰 받지 말아라. 그 얘기야.
자, if your <clears throat> cell phone rings, 핸드폰이 울린다면 while you were in a conversation, 네가 대화하는 도중에. 자, fight the urge, 충동과 싸워라. To answer, 대답하고 싶은. 답하고 싶은 충동과 싸워라. 이것도 뭐야? 무슨 형태냐?
명령?
명령문이지. 명령문이 뭐라고?
주제.
주제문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 그랬지. 근데 지금 여기서 계속 끌고 내려오는 거 보니까 이거 주제문 같지? 대답하지 마 이거야. 핸드폰. 자, for reasons unknown. 자, 잘 모르는, 그러니까 for reasons unknown. 자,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feel compelled, compelled to, 뭐뭐 하도록 강요받는다라는 거지. 자, compelled to answer a ringing phone. 자, 무슨 이유에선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느낀다라고, 강요되도록. 뭐 하는 거? To answer, 대답하도록. A ringing phone, 울리는 핸드폰에. 그럼 대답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하지 말라고.
그래, 하지 말라고. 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전화가 울리면 사람들은 대답하고 싶어요 라고 던져놨지.
네.
The fact that your cell phone is ringing. 자, the fact이 주어고 that 동격의 that이야. Your cell phone is ringing. 너의 핸드폰이 울리고 있는 그 사실은 doesn't mean, 의미하지는 않는다. Doesn't mean that you have to answer it. 네가 그것에 대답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지. 자, rarely 뭐 된 거니?
도치?
그렇지. 부정어가 제일 앞으로 튀어나왔지. 부정어가 제일 튀어나왔고 주어 동사 위치가 바뀌었지. 그러니까 도치야. 부정어 도치야. 부정어 도치는 부정어가 제일 앞으로 튀어나오고 뭐로 만들어주라고? 부정어 제일 앞에 써주고, 저 이런 부정어들이 뭐 있냐? Seldom. 그래서 나온 rarely, 그 다음에 scarcely, 그 다음 뭐 never. 보통 이제 이런 것들인데 이런 부정어 앞에 써주고 뒤에다 뒤에는 뭐로 써주면 돼? 자, 장난하니? 죽을래? 야, 부정어 앞에 나오고 부정어 도치할 때 앞에 부정어 던져놓고 니네 뭐 뒤에 형태는 무슨 뭐의 형태?
동사?
뭐 무엇의 형태? 예. 의문문의 형태. 의문문. 뒤에 문장은 뭐의 형태로 바꿔줘라? 의문문의 형태로 바꿔주면 돼. 그러니까 I never see him.
아,
이 문장이 있으면 never가 앞으로 튀어나갔으면, 자, I see him 부정어로 바꿔봐. Do I see him 이겠지? 그러니까 never do I see him. 이런 식으로 뒤에는 제일 중요한 거 의문문이 아니라 의문문의 형태다. 부정어 앞으로 집어넣어버리고 하늘아 뭐라고? 뭐의 형태?
자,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했어? Rarely란 부정어 앞으로 튀어나왔지. 그 다음에 동사가 비동사지. 원래 문장은 어떻게 해? Phone calls are rarely urgent야. 원래 문장 phone calls are rarely urgent. 거의 긴급하지 않다. Rarely가 앞으로 튀어나갔지. 그럼 남는 건 뭐야? Phone calls are urgent만 나왔지. 이거 의문 만들어줘. 비동사니까 rarely are phone calls urgent 이게 되는 거지. 오케이?
예.
하늘아, 이해됐어?
음.
아. 진짜? 그래. 자, if 만약 <clears throat> no message is left. 자, 문자 메시지가 남겨져 있지 않다라면 that is clearly the case. 뭐야? 전화 통화는 긴급하지 않다라는 앞문장이지. That is clearly 명확하게 그 경우다라는 거지. 중요한 전화 아니다라는 거야. 중요하고 전화를 안 받으면 뭐가 남겨져 있다? 문자 메시지라도 남겨놓겠지. 오케이?
예.
And 그리고 if a message is left, 문자가 남겨져 있다라면 you can listen to it. 그것들을 들을 수 있다. Usually in a matter of minutes. 자, 몇 분 후에. Once 일단 the conver- your conversation has finished. 너의 대화가 끝나기만 하면 그것들을 볼 수 있다라는 거지. Even in today's tech-savvy world. 자, 오늘날처럼 기술이 능숙한 세상에서도 자, answering phone calls. 핸드폰에 응답하는 것은 during a conversation, 대화 도중에 그것은 is disrespectful. 뭐 무례한 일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화해라, 전화 받지 말아라. 뭐야?
받지 말아라.
전화 받지 마라. 마지막에 한 번 더 쳐주는 거지. 그러니까 의사소통할 때 <clears throat> 핸드폰 받지 마라고 좀 말하고 있는 거야.
네.
자, 그 다음 이십삼 번. 자, in the history of sports. 자, 스포츠 역사에서 and in our winning is everything culture. 자, 승리가 전부다라는 문화에서 자, in부터 다 괄호쳐야지. I'm not aware of anyone who ever won every game or every event or every championship they competed for. 나는 인지하지 못한다, 알고 있지 않다라는 거지. 누군가를. 근데 어떤 누군가야? 계속 이기고 모든 경기에서 이기고 모든 사건에서 이기고 그 다음에 모든 챔피언십에서 승리한 사람. They competed for. 그들이 경쟁했던. 그러니까 항상 이긴 선수는 있다, 없다?
없다.
없다라는 거야. 계속해서 이기는 선수는 없다. 주제문 되겠지, 이것도.
자, 로저 페더러, the great tennis player. 자, 페더러라는 위대한 테니스 선수는 <coughs> 그리고 몇몇 사람들은 some call him the greatest of all time. 역사상 가장 위대하다라고 몇몇 사람들이 말하는. 자, 여기서 who는 whom, whom을 줄임말이야. 왜? call A B지. A를 B라고 이루다. 그런데 A하고 B 둘 다 있냐 없냐? 오형식에서. 동사 call이란 동사 있고 뭐만 있어? 목적격 보어 B만 있지. 그러니까 A가 생략됐겠지. 그러니까 some 몇몇 사람들은 call him the greatest of all time 이거야. 그러니까 이 him이 앞으로 튀어나간 거야. 그게 who가 된 거야. 그래서 이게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는 거야. 자, 콤마 부연 설명과 다 괄호 쳐버리면 Roger Federer has won a record seventeen Grand Slam titles. 자, 따냈다라는 거지. 얻었다라는 거야. 기록적인 열일곱 번의 Grand Slam title. 그랜드 슬램 타이틀을 따냈다. 그러니까 열일곱 번 그랜드 슬램 대회에서 우승했다라는 거야. Yet, 그러나 he has competed in more than sixty Grand Slam events. 자, 그는 경쟁했다. More than 이상의 육십 번의 그랜드슬램 대회에 출전했다라는 거지. 육십 번 중에 몇 번 이겼냐?
열일곱 살.
그래, 위에 열일곱 번이나 나왔잖아. 그러면 나머지는 다 실패한 거잖아. 삼분의 이는 실패했다라는 거야. 자, thus 따라서 perhaps the greatest tennis player, 가장 위대한 테니스 선수도 ever failed. 여전히 뭐 했다라는 거야? 실패했다라는 거지. More than two-thirds. 분수야. 분수 표현 잘 봐. two-thirds. 삼분의 이야. 자, 삼분의 이 이상 of the time. 자, 반면에 while we don't think of A as think of A as B. A를 B로 여기다 간주하다라는 뜻이야. Think of A as B. 그를 실패자로 생각하냐 안 하냐?
안 한다.
어, not A but B야. We are not think of him as a failure, but rather 그러나 오히려 as a champion, 챔피언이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지. 자, the plain fact, 명확한 사실은 is 이거다라는 거야. 자, is that 대시 생각돼 있는 거야. The plain fact is he failed much more than he succeeded on this measure. 그는 뭐 했다라는 거야? 실패했다라는 거지. 훨씬 더 많이. 여기서 much는 뭐야? Even much still far a lot이지. Even much still far a lot 비교급 강조야. Than he succeeded on this measure. 이 측정, 이 계산으로 보면 그가 성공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실패했다는 거. 삼분의 일을 실패했잖아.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이 실패했지. And that's generally the way things are for anyone. 그리고 그것은 일반적으로 the way things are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는 방식이다. For anyone, 누구에게든지.
그러니까 챔피언으로 생각돼도 걔는 뭐 한다라는 거야? 실패한다라는 거야. 하늘아.
네.
알았지? 자, 그 다음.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 나오지. Failure, 실패는 precedes success, 성공을 앞선다. 그러니까 성공하기 전에는 항상 뭐가 따라온다?
실패.
실패가 따라온다라는 거지. Simply accept that. 단순히 받아들여라. 자, 무슨 문장이냐? 제일 마지막 문장의 형태가 어떻게 돼? 의문문의 형, 아, 미쳤구나. 무슨 형태야? 명령문이지. 마지막 문장 명령문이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뭐가 되는 거야? 주제문 되는 거야. 자, simply accept that failure is part of the process and get on with it. That을 받아들여라. 실패가 is part, 일부라고, of the success, 성공의 일부 과정이라는 걸 받아들이고 and get on with it. 그 실패와 함께 계속 나아가라. 그러면 언젠가는 뭐 할 거다? 성공할 거다라는 거야. 이게 됐지? 첫 번째 문장, 제일 마지막 문장 두 개 똑같은 말이지. 오케이?
네.
음. 첫 번째 문장에 뭐라 그랬어? 모든 경기에서 이기는 사람 내가 볼 수 있다 없다 알고 있지 않다라는 거야. 다 실패한다라는 거지. 자, 일치 불일치. 아, 이거 해야 돼?
어, 이거
자, Dorothy West. 자, born on June second, nineteen oh seven. 자, 천구백칠 년도 유월 이 일에 태어난 Dorothy West는 얘가 기억하는 거니 아니면 기억되는 거니?
되는 거.
기억되는 거지. Is remembered as one of the Harlem Renaissance writer. 자, 할렘 르네상스 작가 중 한 명으로 기억된다라고. 그러면 이제 이거는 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냐? 이 도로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다라는 거지.
네.
자, West. 도로시 웨스트의 subject matter, 주요 소재들은 primarily 주로 focused. 자, 여기까지가 주어지. 그 다음에 focused on the life, 삶에 집중했다라는 거야. Of rich African Americans. 자, 부유한 아프리카 American, 그러니까 흑인들, 부자 흑인들의 삶에 초점을 맞췄다라는 거지. 자, her first novel, 그녀의 첫 번째 소설인 The Living is Easy. 이 책은 published in nineteen forty-eight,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출간된 그녀의 최초의 소설은 <clears throat> received, 받았다, positive responses. 자, 긍정적인 반응들을 from critics, 비평가들로부터.
But failed. 그러나 실패했다. Failed to attract. 끌어당기는 것은 <clears throat> a large audience. 독자는 많지 않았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뭐야? 누구한테는 좋았는데 비평가들한테는 괜찮은 평가를 받았는데 그러나 독자들에게 사랑을 받지 못했다라는 거지. 첫 번째 소설 실패했다라는 거야. 자, she wrote her second. 자, 그녀는 적었다 그녀의 두 번째 소설. 그 제목은 뭐야? The Wedding이지. In nineteen fifty, 천구백오십 년도. 이 년 만에 책 한 권 더 낸 거야. But 그러나 left it incomplete, incomplete. 자, 그것을 완성하지 못한 채로 놔뒀다라는 거지. Leave A B야. 이것도 오형식으로 쓰인 거야. Leave A B. A를 B한 상태로 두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같은 경우는 그 작품이지. The Wedding이지. 그 다음에 이것이 incompleted. 그래서 목적격 보어 동사가 뭐냐. 보어로서 incomplete라는 형용사가 오는 거야. 오형식이다. Leave A B다. 자, she was unable, 왜? Because, 왜냐하면 she was unable to find a publisher. 출판업자를 찾을 수 없었기 때문에. 자, Jacqueline Onassis took note of the short stories that West had been submitting to the Daily News, the local paper at Martha's Vineyard. 자, 제클린 오나시스라는 사람이 took note, 주목했다라는 거야. 니네 단어 이제 다 외웠으니까 단어 막히는 거 없지? 어. Of the short stories, 그 단편 소설들에 주목했다라는 거지. 이 대시 앞에 있는 단편 스토리들을 수식하는 거야. 자, West had been submitting the short stories야. 오케이? Submit의 목적어가 앞으로 튀어나와서 이제 두 문장 합쳐지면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되는 거야. 자, 이 that은 뭐가 가능하냐?
생략.
그렇지. 자, 여기서 명사, 명사, 동사잖아. 이 명사가 short stories. 이게 명사, 그 다음에, 그 다음에 West가 명사, 그 다음에 had been 동사, had been submitting 동사 나왔으니까 이 that은 뭐야? 목적격 관대라 그랬잖아. 그리고 목적격 관대는 뭐가 가능하다? 생략 가능하다. 그러니까 짧은 이야기들을 어디에, 뭐 Daily News라는 the local paper, 지역 신문에 지역 신문에 계속해서 이제 올렸다라는 거지. 근데 이거에 대해서 제클린 오나시스가 주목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야. 그녀의 작품을. 다음. 자, 오나시스 encouraged, encourage A to야. Encourage A to B, A가 to 부정사하도록 장려하다, 격려하다라는 뜻이지. 그녀가 그녀의 소설을 뭐야 완성하도록 격려했지. And subsequently served as her editor. 그리고 뭐의 역할을 했다? 그녀의 편집자 역할을 했다라는 거야. Her second novel. 꽤 오래 걸렸지.
천구백구십오 년이야. 사십팔 년 오십 년이었잖아. 사십팔 년 오십 년에서 사십팔 년에 첫 번째, 오십 년도에 두 번째 소설인데 출판업자 못 찾았지. 사십팔 년도 첫 번째는 비평가들은 좋다라 그랬는데 어쨌든 뭐해서 실패했지. 그 다음에 오십 번, 오십 년대에 두 번째 소설은 뭐 출판할 수 있었어, 없었어? 출판 자체를 못했지. Publisher가 없어서. 자, 그래서 이제 second novel was published, 출간되었다. In nineteen ninety-five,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And was made, 만들어졌다. 지가 만드는 게 아니라 만들어진 거지. 자, in 서수, 그러니까 뭐야, 이것도 수동태. 그리고 into a television movie, 티비 영화로 만들어졌다. Produced by Oprah Winfrey. 자, 오프라 윈프리가 제작한, 그리고 airing in nineteen ninety-eight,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방송됐다라는 거지. 오, 뭐, 뭐야 이거. 자, West died. 웨스트는 죽었다. On August sixteenth, nineteen ninety-eight. 천구백구십팔 년. 자, second novel은 뭐였어? 두 번째 소설 완성된 거. 이 제목이 뭐야? 미완성된 채로 놔뒀잖아. 근데 완성됐잖아, 나중에. 제목이. 니네 나랑 같이 읽었잖아.
네.
뭐야? 왜 내 머릿속에 있는데 니네 머릿속에 없는 거야?
The Wedding.
그래. 니네 머리가 나보다 훨씬 빨리빨리 돌아가야지. 왜 내 머릿속에 있는데 니네 머릿속에 없는 거냐고. 쟤는 아직도 못 찾았잖아, 지금. 하늘아! 찾았어, 못 찾았어? 아직 못 찾았어, 아직. 하늘이라는 소리를 계속 듣겠구나, 동영상 보면서. 근데 무슨 상태로 leave, leave, 그러니까 left it incomplete라 그랬잖아. 완성하지 못한 상태로 놔두는 게 구십오 년도에 완성됐고 그게 겁내 성공했다라는 거지. 자, 이십팔 번 보자. <clears throat> 자, improved consumer water consciousness. 자, 여기까지가 주어지. Maybe가 동사니까. 자, 향상된 소비자의 물 의식이 may be the cheapest way, 가장 싼 방법일 것이다. To save the most water. <clears throat> 대부분의 물을 절약할 수 있는 가장 싼 방법일 것이다. But 그러나 it, it 여기 나와 있지. 위에서 나오, 나오는 improved consumer water consciousness가 it으로 오는 거야. It is not only, not the only way. 유일한 방법은 아니다. Consumer can contribute to water conservation. 자, way하고 consumer 사이에 뭐가 생략되어 있을까?
관계 대명사?
무슨 격?
격? 목적격?
아, 목적격. 바로 위에 써져 있는데 죽으려고.
어디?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관계대명사 아니야.
아, 그래요?
자, 뒤에 문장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해요.
그렇지. 그럼 뭐가 와야 돼? The way.
관계 부사.
그렇지. 관계부사 와야지. 근데 how는 안 돼. The way how는 같이 쓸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in which가 되는 거지. 자, not the only way. 유일한 방법이 아니다. Consumers can contribute. 소비자가 기여할 수 있는 뭐에? Water conservation. 물 보호에. 자, 그러면 소비자의 의식 향상 말고 <clears throat> 다른 방법이 있다라는 거겠지. 어쨌든 소재는 뭐야? 물 보존이야. 물 절약이야. 그런데 위에서 뭐라고 했어? <clears throat> Improved Consumer Water Consciousness가 최고인데 그것 말고 다른 것도 있다라는 거겠지. 그러니까 그 다른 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겠다라는 거야. 자, <clears throat> with the technology progressing faster than ever before. 자, 기술이 진보함에 따라서 빠르게 그 이전보다 훨씬. 자, with 목적어 목적격 보어야. With the technology progressing faster than ever before. 이전보다 기술이 훨씬 더 많이 발전함에 따라서 there are plenty of devices. 굉장히 많은 도구들이 있다. That consumers can install. 자, 소비자들이 설치할 수 있는 in their homes. 그들의 집에 뭐 하기 위해서? To save more water. 뭐 이런 거겠지. 더 많은 물을 절약하기 위해서 집에 설치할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이 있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이 사람 의식 향상이 아니라 뭐 해라? 물을 절약할 수 있는 도구들 설치해라 라는 거지. 도구 설치해라. 주제 나왔지? 자, more than thirty-five models of high efficiency toilet are on the U S market today. 자, 서른다섯 가지 이상의 고효율의 변기들이 지금 현재 미국 시장에는 있다. 그리고 some of which, 별표 쳐놓자. 중요한 거야. Some of which. 어쨌든 니네 <clears throat> 이걸로 문법 some of which. 자, 두 문장을 연결하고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어? 두 문장을 연결하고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다? 관계대명사 목적격밖에 없어. 자, 자, I have five students. 이 문장이랑 자, some of them are doctors. 자, I have five students. 그 다음에 some of them are doctors. 여기서 같은 건 뭐야? Five student하고 them이지. 그럼 이 두 문장을 한번 합쳐본다고 생각해봐. 그럼 같은 거는 I have five student하고 some of them을 합쳐야지. 두 문장 합치면 어떻게 되냐? I, I have five students and some of them are doctors. 어차피 니네 다 할 수 있을 거야. 자, 이걸 바꿀 수 있지. I have five students and some of them are doctors. 근데 이 and하고 이 them하고 이제 합쳐진 게 뭐야? I have five students. 그 다음에 some of 뭐가 되는 거야? and하고 them 합쳐지면 which야 whom이야?
위치.
사람인데 왜 which야?
붐.
그렇죠, whom이지. Some of whom are doctors. 이 문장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 이 of라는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면서 두 문장을 연결시킬 수 있는 건 뭐밖에 없다? 관계대명사. 무슨 격? 그렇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온다라는 거야. 그게 거기서 나오는 some of which잖아. 원래 문장은 뭐야? 자, more than thirty-five models of high efficiency toilets are on the U S market today. 이거하고 some of them이야. 그래서 them이 받는 건 뭐겠니? 삼십오 개의 모델들이지.
네.
어. Some of them, some of which. 자, and하고 some of them이야. 근데 and하고 and가 없으니까 some of which가 되는 거야. 자, some of which use less than one point three gallons per flush. 그리고 그것들 중에 일부는 사용하는 거지. 어떻게 일 점 삼 갤런보다 덜 per flush. 한 번 물 내리는 것, 물을 내릴 때마다 일 점 삼 갤런 미만을 사용한다라는 거지. 자, starting at two hundred dollars. 몇 달러부터 시작해?
이백.
이백 달러부터 시작한 these toilet. 이 변기들은 are affordable. 자, 감당할 수 있다. 돈으로 니네 이백 불이면 니네 살 수 있지 않니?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야. Are affordable and can help the average consumer save hundreds of gallons of water per year. 그리고 help는 준조동사지. Can help. 그 다음에 help는 준조동사고 오형식 동사야. 준사역동사. 그러니까 the average consumer, 이게 목적어 나오니까 목적격 보어로 save 왔지. 이 save도 되고 to save도 돼. 그러니까 help the average consumer, 평균적인 소비자가 save hundreds of gallons of water. 자, 수백의 수백 갤런의 물을 절약할 수 있도록 해준다라는 거지. Per year, 일 년마다, 일 년 동안.
자, appliances. 전자제품들이야. 가전제품들. Officially approved as most efficient. Efficient. 여기까지 가로채야지. 이게 앞에 있는 appliance를 수식하는 거지. 공식적으로 승인된 가장 효율적이라고. 이런 것들은 are tagged. 붙어 있다라는 거야. With the Energy Star logo. 자, Energy Star 로고가 붙어 있지. To alert the shopper. 고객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옆에 나와 있지. 그 상표가 그런 제품들에 붙어 있으니까 뭐 어떤 거 사라, 이런 거 사라 이거야 지금. 얘가 하고 싶은 말은. 자, washing machines <clears throat> with the rating, with that rating, 그 등급을 가지고 있는 세탁기는 use eighteen to twenty-five gallons of water per load. 짐 한 번당 십팔에서 이십오 갤런의 물을 사용하는 거지. 자, compared with old machines that use forty gallon. 절반 이하로 떨어져 버리지. 그 이전에 세탁기랑 비교했을 때. 근데 이 세탁기는 forty gallon, 사십 갤런의 물을 사용한. 자, high efficiency dishwashers save even more water. 자, 고효율의 식기세척기는 절약한다. Even much still follow 뭐라고? 비교 강조를 하겠지. 훨씬 더 많은 물을. These machines, 이 기계들은 use up to fifty percent less water. 자, 대략 오십 퍼센트 정도 덜 물을 사용하는 거지. Than old models. 자, 오래된 모델들보다. 딱히 어려운 건 없지. 오케이.